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키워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 사랑의 역사, 많이 받은 사랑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은혜로 들어가는 나라에 대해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나라 백성에게 걸맞는 정체성에 대해 말씀합니다. 은혜의 나라에 속한 백성들의 정체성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은혜일 것입니다. 다른 말로 사랑과 자비입니다. 예수님은 그 나라 백성의 삶을 사랑의 원리로 가르치십니다. 은혜가 큰 만큼 사랑의 크기도 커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도 사랑하는 사랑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자리에서 사랑받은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삶의 원리입니다. 물론 이러한 삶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사랑의 원리를 가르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십니다. 하나님을 가리켜서 너희 아버지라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누구입니까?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 선대하는 자를 선대하는 것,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고 누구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아니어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은 이것을 뛰어넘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가장 잘 드러낸 분입니다. 그분의 생애 자체가 사랑과 자비를 위한 삶이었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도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원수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사랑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그분의 발자취를 쫓습니다. 스데반은 예수님처럼 원수들을 위해 기도하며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스데반은 성령 충만하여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이 걸으신 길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교회가 그 길을 따라갔습니다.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랑과 자비의 모습입니다. 희생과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사랑을 했던 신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교회의 정체성이었습니다. 흔히 사랑을 받은 사람이 사랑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신자들은 그 누구보다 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받은 사랑의 넉넉함에 대한 인식이 더 커지길 바랍니다. 많이 사랑받았음을 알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힘이 없고 능력이 없다면 바로 이 사랑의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 희생과 수고가 우리 안에 사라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많이 사랑받았다고 여겨지면 모든 시선과 말들을 뒤로 하고 우리가 하고 싶은 사랑을 할 것입니다. 마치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부은 여인의 마음처럼 그렇게 할 것입니다. 더 사랑하지 못함을 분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더 용서하지 못함을 아쉬워하시기 바랍니다. 더 자비로운 마음 낼 수 없음을 괴로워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날로 날로 커져가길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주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 깊숙이 자리 잡고 그 향기가 온 세상을 향해 퍼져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사랑을 더 알게 하옵소서. 주의 자비를 더 깊이 알게 하옵소서. 받은 사랑의 크기가 큰 줄 알고 더 많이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오니 성령 충만하여 받은 은혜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